지난 이십구일 한밭아트센터에서 제육 회 그라시아스 합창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전국 각 지역에서 총 열세 개 지역 합창단이 참가했고 그라시아스 합창협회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의미를 되새겨보자는 취지로 이번 대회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서부지역 블레스 합창단을 시작으로 열세 개 팀이 차례로 경연을 펼쳤고 이번 대회의 주제곡인 흑인 연가 한 곡, 가곡 한 곡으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경연이 마치고 그라시아스 합창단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지역 합창단들을 격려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 대전의 라운트리 합창단이 은상과 우수지휘자상을 수상했고 서울 동부의 진달래 합창단이 금상, 대상은 경기 남부의 새노래 합창단이 수상했습니다. 이번 대회를 발판 삼아 더욱 실력을 키워나갈 합창단들을 기대해봅니다. 기쁜 소식 성북교회에서 지난 삼 일 저녁 박옥수 목사 초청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성북지역 성도 오백여 명이 복음전도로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는 박옥수 목사와 그라시아스 합창단을 환영했습니다. 피아니스트 석승환의 무대를 시작으로 그라시아스 합창단은 성도들의 환호 속에 공연을 펼쳤습니다. 박옥수 목사는 요한복음 이 장을 주제로 영과 육을 구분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따라가는 귀한 삶을 살자고 설교했습니다. 설교 후에는 환자들을 위한 안수식이 진행됐습니다. 성북지역 성도들은 이번 연합예배에 대해 복음을 향해 함께 달려나갈 힘을 얻는 시간이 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안산교회는 지난 일 일부터 사흘간 아이티 이종훈 선교사 초청 성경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종훈 선교사는 사흘간 요나서를 주제로 설교했고 특히 요나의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며 아이티교회 성도들의 삶을 간증했습니다. 안산교회 성도들은 안산교회에도 같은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을 소망하게 됐다며 간증했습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왔는데 이번에 온지 며칠 안 되지만 와서 목사님들이 이런 교제를 통해서 어, 하나님이 아버지시고 예수님이 아들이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하나님 품속에 들어오면 우리들이 모든 죄가 없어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우간다 씨엘에프의 정기 서밋이 캄팔라 시내 중심부에 새로 시작한 베들레헴 교회에서 씨엘에프 정기 모임이 있었습니다. 난가보 기도원의 스티븐 사도와 베델 성막교회의 나단 비숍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고 캄팔라 교회 김영진 선교사가 지난 정기 모임에 이어 성막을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성막 강연은 목회자들이 예수님의 참된 사랑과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는 강연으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씨엘에프 정기 모임을 통해 많은 목회자들이 참된 구원과 믿음을 확신하고 교류를 이어나가길 기대해봅니다.
지난 이십팔 일 파라과이 산안토니오 문화교육원에서 한국어 캠프가 열렸습니다. 후안 파블로 고등학교 재학생 이백여 명이 참가했고 파라과이 굿뉴스코 단원들이 준비한 한국 전통놀이와 춤, 태권도, 한국어 배우기 등 한국문화 아카데미를 체험했습니다. 파라과이 아순시온 교회 한희용 목사가 학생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새 힘에 대해 설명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후안 파블로 고등학교 교장은 다음 학기부터 마인드 교육을 매 학년에 진행하고 아이와이에프 동아리를 통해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남아공 기쁜 소식 요하네스버그 교회는 지난 삼 일 에버톤, 사솔버그 두 개 지역에서 비숍들을 위한 씨엘에프를 개최했습니다. 김진수 목사는 정확하고 순수한 복음의 중요성을 주제로 강연하며 오직 예수님의 보혈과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참된 죄사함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목회자들은 청소년 활동과 교회 인도자들의 신앙교육이 부족한 것에 대해 공감하며 지속적인 협력과 도움을 요청했고 향후 성경 세미나 등의 행사를 기획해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지난 사 일 기쁜 소식 양구교회가 운영하는 청춘양구 실버대학이 양구군 박수근 마을 경로당을 방문했습니다. 신앙송과 건강박수, 기공체조 등 어르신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김건영 목사가 말의 힘을 주제로 마인드 강연을 펼쳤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씻었다는 것을 믿는다면 이미 의인이 된 것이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청춘양구 실버대학의 계속되는 활동으로 양구 지역 어르신들과의 교류가 깊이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